예, 제가 키우는 마루집입니다. 마루집 뒤쪽에 이렇게 자전거 캐리어를 하나 이렇게 설치를 했고, 또 위에다도 하나 설치를 했습니다. 두 대를 설치를 하면서 견인고리도 두 개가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하나 하고 이쪽에 두 개 이렇게. 이 견인고리는 이제 중간에다가 이제 마루집 이동장을 설치를 하기 때문에 좀 길어졌죠. 그래서 이제 알루미늄을 재단을 해서 길게 확장을 했습니다. 마루가 이렇게 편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별도의 마루 집을 만들었습니다. 마루야, 이리 내려와. 옳지, 거기 앉아. 앉아. 옳지, 옳지, 앉아 있어. 옳지. 마루가 이게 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 집에 들어가서 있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마루야, 다시 집에 들어가. 옳지. 하절기는 이렇게 이제 시원하게 싣고 다니고, 동절기에는 이제 캠핑카 조수석에 타고 다닙니다. 네, 원래는 이 견인고리가 자전거 견인고리인데요. 견인고리가 처음에는 이렇게 짧게 나와 있던 건데, 자전거를 마루 집을 만들다 보니까 길게 늘어나는 바람에 요 견인고리를 이렇게 알루미늄을 하나 재단해서 여기다가 하나 덧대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길게 견인고리를 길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이 견인고리는 캠핑카 뒤에다가 둘레박스나 아니면은 무슨 다른 어떤 그 캐리어 같은 걸 만들었을 경우에 자전거를 싣고 다니기가 좀 곤란하죠. 그럴 때 이 견인고리를 좀 길게 이렇게 확장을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둘레박스나 아니면 캐리어 뒤쪽에다가 자전거를 거치해서 싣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 이 강력본드를 한번 발라주고 피스를 박아주면은 아주 튼튼한 견인고리가 됩니다. 이 거치대를, 자전거 거치대를 달기 위해서 안쪽에 있는 자전거 원래 거치대 밑면에다가 이렇게 알루미늄 3mm짜리를 이렇게 절곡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덧댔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캐리어를 여기다가 구멍을 타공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결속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거 반사판은 이제 자동차 그 사고 났을 때 쓰는 그 안전 표지판을 제가 잘라 가지고 여기다 하나 대고 여기다 하나 이렇게 실리콘으로 붙였습니다. 이렇게 자전거를 싣기 위해서 이렇게 캐리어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캐리어, 밑면 캐리어하고 위에 이제 이 자전거를 실으면은 잡아줄 수 있는 이 견인고리가 또 이렇게 확장을 해가지고 여기다 설치를 했죠. 마루가 이 집을 만들어 주니까 너무 좋아합니다. 꼭 이 집으로만 들어가려고 하고 자기 집이라는 걸 이제 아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자전거를 거치를 하는데, 물론 저는 이제 그 제가 키우는 래브라도 리트리버 마루를 이렇게 별도의 집을 만드는 바람에 이렇게 이동장 가지고 마루집을 만들었지만은, 다른 뭐 수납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둘레박스라든가 어떤 그 다른 그 캐리어를 여기에다가 설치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캐리어나 둘레박스를 설치하다 보면은 자전거 실을 공간이 없죠. 그럴 때 이렇게 위에다가 설치를 해주고 밑에다가 이렇게 확장을 해서 이렇게 자전거를 거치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다가 자전거 두 대를 한번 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두 대가 이렇게 거치를 했는데요. 두 대를 거치했어도 자전거 무게가 한 대당 약 한 10kg, 많게는 11kg 이렇게 나가는 자전거이기 때문에 두 개를 해도 한 22kg, 그리고 이제 그 마루가 한 25kg 나갑니다. 그러면은 약 한 뒤에 보면은 한 50kg 정도 무게가 실리는 거죠.
First to fight for the right and to build the nation's might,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Proud of all we have done, fighting till the battle's won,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And it's high, high, hey, the army's on its way. Proud of the day the sun is sun. For wherever we go, you'll always know that the army goes rolling along.
마루야, 지금 자전거 두 대를 안전하게 이렇게 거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안전하고 무게도 많이 나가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캠핑카 운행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죠. 마루야, 자전거 캐리어 잘 달았지? 저거 쳐다봐. 옳지. 꼬리 흔들어. 꼬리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옳지. 흔들어. 옳지. 옳지. 마루야, 꼬리 흔들어. 흔들어. 옳지. 흔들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또 꼬리 흔들어. 꼬리 흔들어. 옳지. 옳지. 마루 집 다 만들었으니까 집에 들어가. 옳지. 옳지. 마루가 집에 들어가 있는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 마루야, 좋아? 집 싹 만들고 자전거 올리니까 좋아? 옳지. 이것으로서 오늘 마루 집 위에 자전거 두 대 캐리어를 이렇게 한번 설치하는 부분을 리뷰를 간단하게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